XY에 관한 두 방정식이 있어요. 얘가 실수 XY가 존재한다. 이 말은 얘가 실근을 갖는데요. XY에 대한 두 방정식이 실근을 가질 때 어떻게 한다? A 범위를 정하래. 그러면 실근을 갖는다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x제곱, y제곱, xy 이렇게 나오니까 뭐 하고 싶어? 뭘? 두 근의 합과 곱 x 더하기 y와 xy를 구하고 싶잖아. 뭔데요? 그게 기본 대칭식이잖아. 얘를 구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코시부등식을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근데 얘는 x 더하기 y를 u로, xy를 v로 놓고 uv에 대한 식을 좀 고치자. 그럼 첫 번째 식은 u제곱 빼기 2v가 10이고, 두 번째 식은 u제곱 빼기 v가 a고, 얘 둘을 이제 연립을 해서 뭐를 해야 돼? u와 v를 구하자고. 자, 두 개 빼면은 마이너스 v는 10 빼기 a. 그래서 v는 a 빼기 10이에요. 그다음 u제곱은 a 더하기 v여서 2a 빼기 10이네. 근데 요 u제곱을 쓰자고. 굳이 u를 구하지 말고 u제곱을 왜 할지. 풀마 루트를 씌워도 되지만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T제곱 빼기 ut 플러스 v는 0의 두 근이 xy니까요. 이렇게 고치면 t제곱 빼기 u가 2a 빼기 10이잖아. 아우, sorry. 2a 빼기 10 이렇게 적고 싶지가 않았는데, 여기다가 뭐야? 풀마 루트 2a 빼기 10을 넣고 v를 넣는데 얘가 실수기 때문에 이렇게 넣지 말고 어차피 판별식을 쓸 거니까요. 판별식 쓰면 u제곱 빼기 4v는 0 이상일 거잖아. 그래서 필요한 게 u제곱이 통째로 필요하니까 요게 그냥 넣자고. 2a 빼기 10 빼기 4 v는 a 빼기 10이 0 이상이 된다. 됐나? 그래서 마이너스 2a 빼기 10 플러스 40, 32 0 이상. 그래서 a는 15 이하가 됩니다. 자, 다른 조건이 있나?
저 조건이 있는 듯 하기도 하고, 왜냐하면 얘는 0 이상이잖아. 따라서 A는 5 이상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A는 5 이상 15 이하다. 됐죠? 이렇게 한다. 일단 이 식을 보니까 기본 대칭식 x 더하기 y와 xy를 생각할 수 있었다. 있자. 그래서 2차 방정식 만들어서 판별식 D를 쓰자. 그리고 요 식은 u제곱이 필요하지 u가 필요한 건 아니었으니까. 왜? 판별식 쓸 때. 자, 그 다음에 알아서 하고 여기 a가 5 이상이란 거 잘 찾아주면 되겠어.